티엘의 첫 공성전, 총 삼 일에 걸쳐 열 개의 서버에서 펼쳐진 전투의 결과를 함께 보시죠. 다빈치에서 시원하게 활공을 펼치며 공성전이 시작되는 모습입니다. 공성전에는 총 열 개 서버 천오백사십 개의 길드 만 오천사백육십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이 참여한 서버는 아소타 서버로 이천삼백삼십사 명이 참여했습니다. 공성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골렘 활용이 필수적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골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골렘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골렘 운용 능력이 공성전의 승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치열한 전투가 많이 벌어진 약탈지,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이유는 왕자를 차지하지 않고도 세금을 쟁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많은 루센트를 약탈한 서버는 다빈치로 총 육십이만 루센트를 약탈하는 데 성공합니다. 가장 많은 솔란트를 약탈한 서버는 아소타 서버로 사십일억 칠천만 솔란트를 약탈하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부활지는 아성과 더 가까운 위치에서 부활할 수 있기 때문에 쟁탈의 목표가 됩니다. 다빈치 서버의 전투를 보면 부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성으로 진입하는 핵심 길목 중앙부활지입니다. 인생 마지막 게임 세력은 중앙부활지 오른쪽에 지붕에서 고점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언제든 내려가서 부활지를 점령할 수 있다는 제스처를 취했죠. 포스 세력이 아성으로 진입할 때 중앙부활지로 내려가 점령을 시도합니다. 부활지를 점령하지 못해도 언제든 뒤를 잡을 수 있다는 압박감은 뛰어난 전략이 됩니다. 단검의 경우 스톤가드 성의 하수구를 이용하면 빠르게 적의 중심부까지 침입할 수 있습니다. 적의 뒤쪽을 갑작스럽게 공격하여 혼란을 줄 수도 있고요. 전 서버 중에 가장 빠르게 아성 내부로 들어가 쟁탈을 시도한 분은 루나 서버 결투길드의 아론수님. 적의 중심부까지 빠르게 접근하시다니 대단합니다. 찬탈자는 변신하고 나서가 진짜 시작입니다. 삼 분 동안 찬탈자를 지켜야 하기 때문이죠. 한편 루나 서버에서는 공성전 종료 약 삼십 초 전에 유령길드의 오제님이 왕자 쟁탈을 시도했습니다. 그래서 전 서버에서 유일하게 연장전이 진행되었고 삼 분을 버텨 성을 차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루나 서버의 군단이 되신 유령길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공성전에서 승리한 길드는 군단이 되고 공성 보상을 차지합니다. 그렇다면 성을 차지하고 가장 많은 공성 보상을 차지한 길드 어디일까요? 바로 칼리스 서버의 연화 길드가 그 주인공입니다. 무려 칠십구만 루센트와 사십칠억 솔란트를 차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각 서버에 벌어진 전투 횟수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아소타 서버는 전체 서버 중에 가장 많은 킬수가 발생한 서버입니다. 특히 환한 뱁새단 길드의 멍몽이 같은 남편님은 혼자서 백육십이 킬을 기록하면서 아소타 서버 최다 킬을 만들어냈죠. 크림슨 서버의 경우 공성 세력과 중립 세력들이 모두 군단의 길드 마크와 동일하게 바꾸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는 아군을 구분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이었죠. 공성전 중 가장 많은 쟁탈 시도 횟수 아이나르도 살펴봅니다. 데빌과 공병 줍는 사람들을 주축으로 펼쳐진 대립구도, 무려 열다섯 번의 쟁탈 시도가 있었습니다. 아성에서 치열한 전투가 오랫동안 펼쳐지고 많은 분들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 칠천열세 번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지만 쟁탈을 한 번도 당하지 않고 완벽 수성한 유일한 서버도 있습니다. 바로 칼리스 서버의 연화길드. 적대연합이 골렘을 점령하지 못하도록 저지하였고 진입로를 빠르게 파악해 인원을 배치했기 때문이죠. 연화길드의 뇌지컬님이 초월의 권능 포구를 적절한 타이밍에 활용하며 전략적인 전투를 이끈 덕분에 완벽 수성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외에도 활약해주신 분들이 많은데요. 전 서버를 통틀어 최고의 기록을 남기신 분들도 뽑아봤습니다. 가장 많은 딜량을 보여주신 환한 뱁새단 길드의 멍몽이 같은 남편님, 가장 많은 데미지를 받으며 튼튼한 선봉장의 역할을 한 포스 길드의 류나님. 정말 대단하죠? 영광의 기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성을 먹기 오 초 전 꼭 해야 할 일이 있죠. 바로 카운트다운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야!
사, 삼, 이, 일, 예! 나이스! 먹었어!
지금까지 이월 첫째 주 스톤가드 공성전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